어린 양이 일곱 인을 떼시고 네 생물 중에 흰 말이 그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니라. 둘째 인을 떼실 때 붉은 다른 말이 나오더라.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더라. 셋째 인을 떼실 때 셋째 생물이 말하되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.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고 감람유와 포도주는 뱉지 말라. 넷째 인을 떼실 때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. 다섯째 인을 떼실 때 흰 두루마기를 주며 아직 잠시 동안 쉬되 자기처럼 죽임을 받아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. 여섯째 인을 떼실 때 큰 지진이 나며 해가 총당같이 검어지고 온 달이 피같이 되며 그들이 진노의 큰 날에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.